한 개를 구입하면 한 개를 무료로 얹어주는 한국의 1+1 개념과도 같은 BOGO 이벤트가 시네플렉스를 통해 시작됩니다. Cineplex 전용 모바일 앱을 통해 구입하는 고객들에게만 제공되는 이벤트로 9월 6일부터 14일 사이에 구입하는 분들께만 제공되는 스페셜한 이벤트입니다. 캐나다 전역의 Cineplex 영화관에 적용되며 1+1 티켓 구입 시 동일한 날짜에 같은 영화 또한 같은 등급으로만 무료 티켓이 제공됩니다. 해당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앱을 통해 티켓 구입 시 202만 3241 코드를 넣으면 자동 1+1 혜택이 적용됩니다.